제대로 나왔어요. 되게 이국적인 풍경. 여기는 시타델, 첫 번째 여행지, 그러니까 첫 번째 관광지인 시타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요. 여기가 신전 같은 그런 곳입니다. 오늘 오후 일정이 다 자유 일정이어가지고 이렇게 시내 중심으로 해가지고 돌아다닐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집들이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요. 여기 갔다가 로마 원형극장에 갔다가 저녁 먹으면은 저녁 먹고 그리고 시장 구경하면은 거의 오늘 하루 일정 끝날 것 같아요.
요거 두 개. 요거, 요거.
너무 멋집니다. <laughs> 이게 실제로 보면은 엄청 웅장한데 사진으로는 되게 조그맣게 나오네요. 뗀석기, 간석기도 있네. 이거 다 비슷비슷한 거네. 여기는 로만 시어터입니다. 로만 시어터 여기 광장이고 여기가 그 시어터예요. 엄청나게 규모가 크네요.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은 한참 걸릴 것 같은데? 저 위에가 높이가 되게 상당합니다. 와, 여기 진짜 가파라요. 진짜. 오, 진짜. 계단이 진짜 가파라. 여기는. 와, 무섭다, 무서워. 고소공포증이. 와, 무서워. 여기
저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가 너무 무서워.
한 중앙 정도밖에 안 올라왔는데도 진짜 무섭다. 아찔합니다. 관광객이 거의 동양인은 거의 없고 서양인, 현지인이 진짜 많아요. 조금 쓰레기도 많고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관리가 너무 안 됐어.
지금은 로만 시어터를 보고 나와서 모스크라는 이슬람 사원에 가는 길입니다. 한 걸어서 10분 거리라고 해서 엄마 아빠랑 걸어가고 있어요. 여기가 그 이슬람 사원인데요. 여기 왼쪽이 여자가 들어가는 출입구고 오른쪽이 남자가 들어가는 출입구인데 두 개가 진짜 많이 달라요. 여자 출입구는 되게 작고 협소하고 안에 공간도 무슨 되게 작은 황토 찜질방 같은 되게 조그맣고 협소한 공간이거든요. 근데 남자가 들어가는 공간은 진짜 엄청 넓고 뻥 뚫려 있고 이게 통으로 홀로 돼 있어요. 남자가 들어가는 공간만. 여자가 들어가는 공간은 2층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약간 다락방 같은 공간에서 기도를 하게끔 되어 있는데 남자가 있는 공간은 이렇게 뻥 뚫린 홀처럼 생긴 되게 좋은 공간입니다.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너무 달라서 충격, 충격.
GD. Yes. This is so sweet. What is here, Jordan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숙소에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이거 아까 암만 거기 시장 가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모자 머리에 씌워주기까지 하셨어요. 이게 보통은 흰색에 빨간 색깔 패턴이 있거나 흰색에 검은 패턴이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저는 정말 화려한 걸로 골랐습니다. 예쁘지 않나요? 가격은 4,000원 정도 한화로 되는데 이거 그냥 스카프로 써도 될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합니다. 오늘 여행은 일단 도착하는 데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서 자유시간이 한 3시부터 자유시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암만 시내 구경하고 좀 관광지는 한 3군데 정도, 크게는 2군데 정도 보고 전통시장 보고 그리고 밥 먹고 딱 깔끔하게 돌아왔습니다. 첫날이라서 일정이 너무 많으면은 피곤할 것 같은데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오후 시간도 자유시간이었어가지고 좀 원하는 동선으로 원하는 만큼 딱 구경할 수 있어서 되게 괜찮았습니다. 내일은 사해에 가는 날이라서 수영복이랑 이런저런 거를 챙겨야 됩니다.
일단은 제가 지금부터 제 숙소가 어떤지 구경을 같이 시켜드릴게요. 여기가 숙소 입구고요. 여기에 카드키를 꽂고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제가 수건을 깔아놨는데 여기에 욕실이 있습니다. 욕실이 이게 과연 두 개인데 뭐 하는 거죠, 이거는? 세면대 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여기 하나랑 여기 토일렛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세면대가 있고 여기 샤워하는 부스가 이렇게 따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여기 샤워기가 있고 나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수건이랑 그리고 여기에 샴푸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부터 카페트인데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. 정말 굉장히 넓어요. 저는 혼자 쓰는데 많이 넓습니다. 이 소파, 기내에서 신었던 압박 스타킹이 있네요. 그리고 베드는 싱글 베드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요. 차라리 좀 퀸으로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트윈 룸이고요. 여기에 이렇게 장롱도 있고 창문은 두 개가 있습니다. TV가 있고 제가 오늘 들고 온 배낭, 그리고 이거는 서브를 계속 들고 다녔던 배낭, 목베개랑 이거는 여권이랑 돈 넣어놓는 조그마한 가방, 가디건, 목베개 이런 게 막 널브러져 있네요. 저기에는 제가 옷가지를 아까 한 20분 만에 머리 감고 호텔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느라고 저 지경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도 뭔가 창문이 또 있나 보네요, 여기. 밖에가 시내여가지고 약간 음악이 흘러나오고 조명이, 불빛이 많네요. 맞은편에 약국도 있고. 네, 그래요. 도심에 있는 그러한 숙소입니다. 여기. 이렇게. 그래서 숙소가 되게 넓어요. 그리고 여기에 문이 있는데 아까 전에 왔을 때 이 문이 열리는 거예요. <laughs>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설마 하면서 이건 뭐지? 하면서 창고인가? 하고 열었는데 반대편 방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되게 급하게 프론트에 연락해갖고 여기 문 잠가달라고 해가지고 잠가주셨어요. 아까만 해도 이 옆에가 청소 중이었고 들어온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게스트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있으면은 살짝 무서울 것 같은데.
아무튼 요런 굉장히 넓고 쾌적한 숙소입니다. 저희 엄마 아빠 방은 이거보다 더 넓더라고요. 더 넓고 침대가 3개나 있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같이 잤으면 됐는데 슬픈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아무튼 이따가 놀러 가려고요. 그럼 소개 끝! 지금 제가 오면서 영상을 편집을 다 했거든요. 워낙 오는 시간이 길었어가지고 그래서 호텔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업로드를 시작했습니다. 업로드 중 0%, 남은 시간 20분. 호텔 와이파이가 그렇게 빵빵하지가 않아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3시간이라는 건가? 언젠간 되겠지. 그럼 저는 씻으러 가겠습니다. 안녕.